안녕하세요. 아티조아 채널의 다이앤입니다. 오늘 수어 설명은 지난 영상인 김수지님이 직접 부르신 들어보겠니 라는 찬양에 대해서 수어 설명을 해드리겠는데요. 간만에 빠른 찬양을 해서 중간중간 좀 부족한 부분이 있었는데 오늘 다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친구들아 나의 이 고백을. 친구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손뼉을 치듯이 두 손을 이렇게 부딪혀 주시면 돼요. 손뼉 치시면 돼요. 친구라고 하는 뜻의 수어입니다. 친구, 친구들. 복수를 나타내는 수어는요, 엄지랑 검지랑만 피셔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흔들면서 가시면 돼요. 중간에서 바깥으로 움직이셔도 되고요. 한쪽으로만 가셔도 돼요. 복수를 나타내는 수어입니다. 친구들아 나의 이 고백을. 나라고 한 뜻의 수어는 손 피셔서 가슴에 대시면 되고요. 나의 이 고백을, 이는 검지로 앞에 콕 찍어주시면 돼요. 고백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양손을 이렇게 살짝만 오므려 주시고 입 앞에서 한 손씩 피면서 앞으로 나가주시면 돼요. 고백이라고 한 뜻의 수어입니다. 나의 이 고백을 좀 들어보겠니? 좀, 조금 이런 뜻의 수어는 엄지랑 검지랑 이용해 주셔서 엄지를 검지에 대고 튕겨주시면 돼요. 조금, 좀 이런 뜻입니다. 좀 들어보겠니? 듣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양손을 펴셔서 귓가에 대고 듣는 것처럼 표현해 주시면 돼요. 들어보겠니? 질문 수어는요, 검지로 관자놀이 찍고 상대를 향해서 손을 펴주시면 되는데, 여기선 찬양이기 때문에 관자놀이에 검지 찍어주시고 손을 이렇게 앞으로 돌리면서 표현을 해줬어요. 자, 여기서 들어보겠니? 여기서 들어보다, 뭐뭐 해보다 이런 시도를 나타내는 수어가 따로 있는데요. 제가 찬양에서는 그 시도를 나타내는 수어를 뺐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설명을 해드리자면 들어보다, 뭐뭐 해보다 이런 뜻의 수어는 검지로 눈 밑을 콕콕 찍어주시면 돼요. 뭐뭐 해보다, 시도를 나타내는 수어입니다. 그래서 들어보겠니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들어보겠니 이렇게 했는데요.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들어보겠니 아니면은 들어보겠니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예수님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예수님이 손바닥에 못 박히신 모습을 표현하시면 되는데요. 오른손 중지로는 왼손바닥을 찍어주시고 왼손 중지로는 오른손바닥 찍어주셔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모습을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엄지를 세우셔서 왼손 바닥 위에 올려놓으시면 예수님이라고 한 뜻의 수어가 돼요.
예수님을 향한, 어디 어디 향해서 이런 뜻의 수어는 양손을 펴셔서 양쪽 눈 옆에서 앞을 향해서 이렇게 손을 움직여 주시면 돼요. 예수님을 향한. 뜨거운 이 사랑 고백을, 뜨겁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양손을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주셨다가 빨리 이렇게 부딪혀 주시는 거예요. 뜨겁다. 뜨거운 이 사랑 고백을, 이는 아까 검지를 콕 찍어주시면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사랑 수어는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왼손에 이렇게 주먹을 쥐시고 다른 손은 펴셔서 이 주먹 위를 쓰다듬어 주시면 사랑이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사랑 고백을. 아무도 몰라 나의 이런 마음, 아무, 아무, 어떤, 무엇 이런 뜻의 수어는 검지만 펴셔서 손바닥이 밖을 향해서 이렇게 두시고요. 이렇게 왼쪽 오른쪽 좌우로 움직여 주시면 돼요. 아무, 그리고 아무니까 사람 수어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엄지하고 새끼손가락만 펴셔서 중간에서 흔들면서 밖으로 가시면 사람 수어입니다. 아무, 사람, 아무도, 도라고 하는 뜻은 지화로 써주셔야 되는데 검지하고 중지만 펴셔서 손등이 바깥으로 보이게 해서 이렇게 두시면 디귿, 손등이 바깥으로 보이게 해서 검지만 이렇게 세워주시면 오예요. 그래서 도, 도, 아무, 도, 몰라, 모르다 이런 뜻의 수어는 오른손 펴셔서 어깨를 이렇게 툭툭 쳐주시면 돼요. 몰라, 모르다. 나의 이런 마음, 나라고 한 뜻의 수어는 아까 말씀드렸죠. 손 펴셔서 가슴에 대시면 되고요. 나의 이런 마음. 여기서 저는 검지로 앞에 콕 찍어서 이라고 한 뜻의 수어만 했는데요. 이 같은, 뭐뭐처럼, 이 같은 마음 이렇게 해주시면 좀 더 정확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그리고 뭐뭐처럼, 뭐뭐같이 이런 뜻의 수어는 양손 엄지검지만 이렇게 펴주셔서 두 번 정도 부딪혀 주시면 돼요. 뭐뭐 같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같은 이런 마음, 마음 수어는 검지로 왼손 등 한번 찍어주시고 왼손 바닥 한번 찍어주시면 마음이라고 하는 뜻의 수어가 됩니다. 나의 이런 마음. 괜히 두근두근 행복해지는 이 마음, 괜히, 그냥 이런 뜻의 수어는 손 약간 이렇게 오므려 주셔서 코 있는 쪽에서 이 손을 피면서 약간 왼쪽으로 피면서 이렇게 버리듯이 해주시면 그냥, 괜히 이런 뜻입니다. 두근두근, 설레다 이런 뜻의 수어는 왼손은 약간 가슴 앞에 이렇게 두시고 다른 손으로 이 안쪽을 이렇게 왔다 갔다 심장이 이렇게 벌렁벌렁 거리는 것처럼 두근두근 설레다 이런 뜻입니다. 괜히 두근두근 행복해지는 이 마음, 행복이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 손을 이렇게 해주셔서 턱 밑에 이렇게 두시고 살짝 내려오면서 손을 모아주시는 거예요. 행복, 행복하다 이런 뜻입니다. 행복해지는이니까 뒤에 변하다 수어를 같이 해주는데요. 행복하게 변하는, 그래서 변하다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 양손을 이렇게 포개다가 그대로 뒤집어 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뒤집어 주시면 변하다예요. 그래서 행복해지는 이 마음. 어렸을 때부터 예수님을 알았었지만 어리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양손 머리 옆에서 살짝 오므려 주시고 앞뒤로 두 번 정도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어리다 이런 뜻입니다. 어렸을 때, 뭐뭐 할 때라고 한 뜻의 수어는 왼손이 이렇게 손끝이 밖을 향해서 이렇게 두시고 다른 손은 엄지만 이 손바닥에 붙여주시고 다른 오른손은 그대로 밑으로 내려주시면 돼요. 뭐뭐 할 때, 어렸을 때 부터, 뭐뭐부터 이런 뜻의 수어는 왼손이 이렇게 손바닥이 오른쪽을 보게 이렇게 두시고 다른 손은 그 위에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오른손만 왼쪽으로 보내주시는 거예요. 뭐뭐부터 이런 뜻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예수님을 알았었지만, 예수님 수어는 아까 말씀드렸죠. 예수님을 알았었지만, 알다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 손 피셔서 가슴 쪽을 이렇게 쓰다듬어 주시면 돼요. 알다, 나 알아. 알았었지만, 하지만, 그러나 이런 뜻의 반전 수어는 손바닥이 위로 보이게 이렇게 몸 오른쪽에 두시고 그대로 뒤집어 주시면 돼요. 그러나, 하지만 이런 뜻입니다. 알았었지만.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지는 몰랐어. 예수님 수어 또 나왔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함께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요. 양손 검지만 피셔서 손바닥이 위로 보이게 이렇게 나란히 두시고 바깥으로 나갔다가 손을 다시 바꿔서 다시 만나면 돼요. 이 상태에서 나갔다가 손을 돌려서 만나면 함께라고 하는 뜻의 수어입니다. 함께 하시는지 몰랐어. 여기서 함께 하시다니 계시다로 함께 계시는지 몰랐어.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는데요. 계시다, 있다 이런 뜻의 수어는 양손을 이렇게 주먹을 쥐시고 위에서 아래로 살짝 내려주시면 돼요. 계시다, 있다 이런 뜻입니다. 함께 하시는지 여기서 저는 진짜, 정말 이런 뜻의 수어도 한 개 넣어줬는데요. 엄지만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시고 이 검지 쪽을 턱에 이렇게 세워주시면 진짜, 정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몰랐다는 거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지 몰랐어. 언제 어디나 함께 하신다는, 여기서 언제는 언제와 이런 뜻의 언제가 아니라 언제나, 항상 이런 뜻의 수어로 해석하시면 되는데요. 언제나 늘 항상 이런 뜻의 수어는 양손 이은처럼 만들어 주셔서 이렇게 위아래로 가슴에서 배 쪽으로 이렇게 위아래로 동시에 움직여 주시면 항상 늘 이런 뜻입니다. 언제 어디나, 어디라고 한 뜻의 수어는 아까 무엇, 어떤 이런 뜻의 수어 말씀드렸는데요. 어디, 어떤 이 수어에다가 장소 수어를 하시면 되는데요. 장소 수어는 손등이 위로 보이게 해서 손 약간 오므려 주시고 위에서 아래로 살짝 내려주시면 돼요. 어디 어디에 라고 하는 장소 수어인데요. 무엇이라고 한 뜻과 장소 수어를 하시면 어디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어디 이런 뜻입니다. 언제, 어디나 아까 말씀드렸죠. 함께 하신다는. 놀라운 그 사실에 놀랍다 이런 뜻의 수어는 양손을 엄지검지를 동그랗게 붙여주시고 이렇게 손을 가슴 쪽에 위아래로 이렇게 두신 다음에 손을 이렇게 피면서 엄지를 가슴에 이렇게 닿도록 약간 이렇게 놀라는 것처럼 놀래다, 놀라운, 놀라운 그 사실에, 그는 검지로 앞에 콕 찍어주시면 되고, 그 사실에 아까 진짜 맞다 이 뜻의 수어 말씀드렸는데요. 사실이라고 하는 뜻의 수어도 됩니다. 그래서 엄지 안으로 넣으시고 검지 쪽을 이렇게 두시면 사실, 정말, 진짜, 맞다 이런 뜻입니다. 나의 삶이 변한 거야. 나의 삶이, 삶, 살다 이런 뜻의 수어는 양손 이근처럼 만들어주셔서 이렇게 한 바퀴를 돌려주시면 돼요. 살다 혹은 삶 이런 뜻입니다. 나의 삶이 변한 거야. 아까 변하다 수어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변한 거야. 너와 나누고 싶어 이 기쁨의 비밀. 너라고 한 뜻의 수어는 상대를 향해서 손을 펴주시면 돼요. 너, 당신, 그대 이런 뜻입니다. 나누고 싶어, 나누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왼손바닥이 위로 보이게 이렇게 두시고 다른 손으로 이렇게 중간을 한번 이렇게 찍어주시고 앞으로 한번, 뒤로 한번 중간을 찍고 반씩 나누는 거예요. 찍고 앞, 뒤로. 나누고 싶어, 뭐뭐 하고 싶다 이런 뜻의 수어는 엄지랑 검지랑 이용해서 턱 밑에서 이렇게 되셨다가 그대로 내려오면서 손을 붙여주시는 거예요. 원하다, 하고 싶다 이런 뜻입니다. 아까 손 전체로 하면 행복이고요. 엄지, 검지만 이용하시면 원하다 라고 한 뜻의 수어가 돼요.
이 기쁨의 비밀, 이 기쁨, 기쁘다 이런 뜻의 수어는 양손을 기역처럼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아까 이렇게 하면은 항상 느리잖아요. 이거를 엇갈리게 해주시면 기쁘다 라고 하는 뜻의 수어가 됩니다. 기쁨, 기쁨의. 여기서 의는 양손 엄지검지를 고리를 걸어주시면 돼요. 기쁨의 비밀. 비밀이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요, 손바닥은 이렇게, 왼손바닥은 이렇게 나를 향해서 보게 이렇게 두시고 다른 손으로 이렇게 약간 오므려 주셔서 손을 이렇게 긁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비밀. 비밀이가 너무 이렇게 크게 하시면 안 되고 살짝 이렇게 좀 숨기면서 비밀. 세상 모든 사람들과 나누고 싶은데 세상 수어는 왼손은 이렇게 오므려 주시고 다른 손은 엄지하고 새끼손가락만 피셔서 이렇게 지구본을 만지듯이 이렇게 둥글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 세상 모든, 모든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손등이 위로 보이게 이렇게 두셨다가 그대로 둥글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 이때 겹치시면 완벽하다, 완전하다 이런 뜻의 수어니까요. 겹치지 마시고 이렇게 새끼손가락만 붙여질 수 있도록 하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모든 사람들, 사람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엄지하고 새끼손가락만 피셔서 중간에서 흔들면서 밖으로 움직여 주시면 돼요. 사람. 여기서 사람들까지 하면 좋은데 제가 찬양에서는 조금 빨라서 생략을 했는데요. 복수, 아까 나타낸 수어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복수인데요. 사람들은 그냥 한 번에 사람 하고 왼손은 가만히 있고 오른손만 엄지검지로 바꿔서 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사람, 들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 제가 찬양에서는 이렇게 하지 않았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누고 싶은데 아까 배웠던 수어가 다 나오는 문장이죠. 나누다, 나누다, 나누고 싶다, 원하다 수어 하시면 되죠. 원하다, 싶은데, 그런데, 하지만, 하지만 수어, 반전 수어 하시면 돼요. 나누고 싶은데. 모두에게 전할 거야. 모두는 모든 수어 하시고 사람 수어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모두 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아까 그대, 당신이라고 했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좀 넓게 하시면 여러분들, 당신들 이런 뜻의 수어가 되는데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모두에게, 누구누구에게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 검지하고 새끼손가락만 피셔서 그 대상을 가리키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너희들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대로 검지하고 새끼손가락만 피셔서 이렇게 해줬어요. 모두에게. 아니면은 모든 사람에게 하셔도 돼요.
모두에게 전할 거야. 전하다 라고 한 뜻의 수어는 왼손은 이렇게 주먹을 쥐시고 다른 손도 주먹을 쥐셔서 손등끼리 이렇게 부딪혀 주셨다가 이렇게 주는 거예요. 전해주다, 전하다 이런 뜻인데 찬양이기 때문에 이렇게 손을 돌려서 표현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손을 피면서 이렇게 앞으로 나가면 돼요. 전하다, 전하다, 전할 거야. 모두에게 전할 거야. 예수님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심 영원토록 전하고 싶어. 예수님 사랑으로, 일단 예수님 수어까 했죠. 예수님 사랑, 사랑으로, 뭐뭐으로, 가지다, 가지고 이런 뜻의 수어는 손을 이렇게 펴셔서 내 가슴 쪽으로 오면서 손을 이렇게 주먹을 쥐어주시면 돼요. 가지다, 얻다 혹은 뭘 가지고 뭐뭐로 이런 뜻입니다. 예수님 사랑으로 우리와, 우리라고 한 뜻의 수어는 손등이 위로 보이게 해서 앞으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시면 우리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반대로 손바닥이 위로 보이게 하시면 너희, 손등이 위로 보이게 하시면 우리 이런 뜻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심 영원토록 전하고 싶어, 영원하다 이런 뜻의 수어는 양손 엄지검지를 동그랗게 붙여주셔서 동그라미끼리 붙여주셨다가 한 손만 멀리 보내주시면 돼요. 영원하다, 영원하도록, 뭐뭐 하도록 이런 뜻의 수어는 왼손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해주시고 다른 손 약간 오므려 주셔서 이렇게 포물선처럼 천천히 올라가서 끝을 이렇게 닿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영원토록. 손끝이 앞을 보게 하고 다른 손 이렇게 오므려 주셔서 손끝이 이렇게 닿게 해주시면 어디 어디까지 마지막 이런 뜻의 수어이고요. 약간 손을 사선으로 두시고 오른손은 약간 이렇게 오므려 주시고 천천히 포물선처럼 올라가 주시면 뭐뭐 하도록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영원토록 전하고 싶어, 전하고 싶어, 원하다 수어 해주시면 돼요. 예수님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심 영원토록 전하고 싶어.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